복숭아가 다 있네. 체리도 있고. 아보카도가 사만 구천 원.
안녕하세요. 오늘은 슈퍼 갔다가 과자를 좀 사왔습니다. 항상 슈퍼 갈 때마다 주전부리로 먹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는데, 제가 단 걸 좋아하지 않아서 과자를 많이 안 사 먹는데 이게 제 최애 과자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어, 한국의 에이스보다 조금 담백한 맛이라 그럴까요? 음, 이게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아, 말레이시아네요. 말레이시아에서 나온 건데, 음, 가격이 몽골 돈으로 천오백 투그릭이 조금 안 되니까요. 한국 돈으로 한 육백 원 정도요? 가격도 저렴하면서 아주 담백하고 좋습니다. 으, 다 부서졌네요. 커피와 먹으면, 커피나 차와 먹으면 아주 맛있고 좋습니다. 저는 달거나 짠 게 싫어서 이걸 제일 좋아하고요. 다른 거는, 이거는 독일 감자칩이고요. 감자칩은 거의 실수가 없어요. 맥주 안주는 최고입니다. 약간 짜긴 한데요. 독일 거고요. 파프리카 들어가 있는 치즈. 이거는 라트비아, 유럽에서 들어오는 거예요. 많이 짭니다. 제가 조그만 거는 먼저 먹어봤는데요. 많이 좀 짜요. 치즈 맛은. 이게 여러 가지 맛이 있거든요. 양파나 뭐 여러 가지 소스 맛이 있는데 그거는 좀 괜찮은데 요거는 요번에는 아무것도 없어서 이것만 사왔는데 많이 짜더라고요. 혀가 알알합니다. 뭐 감자칩은 대부분 아시는 맛이니까 패스. 이게 새로 들어온 게 있어서 한번 사와봤어요. 못 보던 건데, 아, 인도네시아 거라고 되어 있네요. 김 과자예요. 저도 무슨 맛일지.
음, 이거 역시 조금 짜긴 한데 괜찮네요. 음, 짭조름하니 대부분 맥주 안주가 될 것 같네요. 술은 안 마시지만. 음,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이거는 나초. 이건 어디 거냐? 인디아. 인도 거네요. 나초. 음. 아우, 이건 제 취향은 아닙니다. 많이 짜고요. 그 특유의 무슨 향이 있습니다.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네요. 원래 제가 나초를 안 먹어봐서 먹어봐도 거의 그냥 아무 니맛 내맛도 없는 것만 먹기 때문에 이거는 향이 좀 강합니다. 가격은 대부분이 한국 돈으로 천 원을 안 해요. 아, 이게 한 천 원 돈 하는 것 같고요. 이게 천 원 정도 하고요. 한국 돈으로, 몽골 돈으로 이천이백 원 정도 하니까 이게 몽골 돈으로 이천팔백오십 투그릭이니까 한국 돈으로 한 천이삼백 원? 음, 음, 괜찮습니다. 음, 어, 이거는 괜찮아요. 조금 짭짤한데 괜찮고요. 이거는 제 입에는 아닌데요. 술 좋아하시거나 향이 괜찮으신 분들은 도전해 보실만 하고요. 음, 이거는 영국 건데요. 뭐 다이어트가 조금 되는 과자인지 어떤 건지. 여기는 초콜릿이 묻어있는 과자가 좀 많아요. 단 거, 짜고 단 걸 좋아해서. 그래서 제가 별로 과자를 잘 안 먹는데 이거는 하나 새로 들어온 것 같아서 갖고 와봤습니다. 조금 비싸요. 크기, 크기도 컸지만 오백 그램짜리니까 몽골 돈 육천구백 투그릭, 한국 돈으로 삼천 원 조금 넘습니다. 음, 맛은 음, 나쁘지 않네요. 음, 괜찮네. 이거에 향이 남아있어서 그랬나 봐요.
담백합니다. 음, 담백하면서 고소하네요. 약간 단맛이 있어요. 이거는 단맛이 아예 없거든요. 이것도 버터 맛이, 버터 맛이 있고 두 가지인가 세 가지가 되는데 저는 아무것도 안 들어간 그냥 일반 정말 짜지도 않고 달지도 않고 한국 에이스보단 좀 더 아삭, 바삭해요. 에이스 먹어본 지가 오래되긴 했지만 한국에선 에이스를 많이 먹었었는데요. 커피와. 그거보단 조금 바삭하면서 고소하니 담백하고 저번에 사왔다가 동사, 동생한테 뺏기고 왔죠. 그리고 요게 직원들이 많이 사 먹길래 한번 갖고 와봤거든요. 음, 이게 얼마냐? 이것도 천 원, 한국 돈으로 천 원이 좀 안 돼요. 간단하죠? 그냥 와플 같이. 음, 아주 달지 않고요. 음, 어디 여행 가실 때는 하나 가져가시면 좋겠네요. 아침 대용으로. 커피나 차? 음, 단 거 싫어하는 자, 조금 달긴 한데 그렇게 거부감이 들 정도로 아우 너무 달다 정도는 아니고 그냥 조금 달다. 제 입엔 좀 많이 달고요. 음. 빵도 부드럽고, 어, 괜찮네요. 어디 시골에 놀러 가실 때는 초콜릿 발라져 있는 거나 초코 제품은 추천을 안 드려요. 여기는 차 안에서 다 녹아버리기 때문에 영 초콜릿이나 뭐 초콜릿이 발려져 있는 과자 같은 거를 드시고 싶으시다면 근처 <coughs> 아이고, 시골의 가이드한테 슈퍼에 가자 그러면 초콜릿은 널렸습니다. 음, 이게 가격이 아까 보니까 한국 돈으로 오백 원, 육백 원 정도밖에 안 하네요. 음, 이것도 가격이, 음, 천 원이 안 됩니다. 한국 돈으로. 아, 죄송해요. 조금 사례가 걸렸네요. 요것도 한국 돈으로 한 육백 원 정도? <clears throat> 이거와 가격이 같습니다. 이것도 러시아 거 같아요. 러시아 글씨밖에 없으니까. <coughs> 음. <coughs> 솔직히 너무 달 것 같아서 와플, <clears throat> 와플 과자네요. 많이 달아 보입니다. 음. 음. 걱정했던 것보다 달진 않네요. 엄청 달 줄 알고 걱정했는데 캐러멜이 들어가 있어서 걱정했는데 그렇게 달지 않고요. 음, 부드럽고 음, 괜찮네요. <clears throat> 이거나 이거는 어디 이동 중에 출출할 때 간식으로 괜찮을 것 같네요. 부담스럽지 않게. 음. 몽골에서 과자를 많이 안 사봐서 솔직히 갈 때마다 뭘 사야 될까, 예전에 너무 달고 짜고 했던 기억이 많아서 항상 먹던 것만 먹다가 이거는 아무것도 없는 거 찾아오라니까 이걸 찾아와서 주로 이걸 많이 먹었었는데요. 담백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이거, 이거는 담백하면서 약간 달짝지근한 거고, 요거는 김 과자, 음, 특이하면서 고소하고 괜찮습니다. 음, 뒤로 은근히 단맛이 좀 많이 올라오긴 하는데요. 뭐 제가 단 걸 싫어해서 그렇지 그냥 과자 좋아하시는 분 같으면은 괜찮습니다. 이거는 커피와 마시면, 커피하고 같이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빵만 먹으면 달지 않으니까. 음. 몽골에 마시멜로를 많이 먹거든요. 마시멜로가 하나 있어서 갖고 와봤는데 어디 건가요? 스페인 거네요.
캠프할 때 마시멜로 영화에서 많이 나오길래 몽골에서 시골 가면 항상 캠프하거든요. 캠프파이어. 그때 드시든지 게르 안에 난로가 있으니까 거기서 구워 드시면 어떨까 하고, 가격이 <clears throat> 마시멜로가 한국 돈으로 천 원 조금 안 됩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전체적으로 여기는 과자, 사탕 이런 것들이 좀 저렴해요. 한국에서 오실 때 과자 같은 거 이런 거 저런 거 싸갖고 오시느라고 가방이 오바돼서 정작 필요한 거 못 갖고 오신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서 여기 오셔서 사셔도 없는 게 없으니까 맥주도 종류도 많고요. 맥주도 맛있다고 합니다. 종류 별로 안 먹어봐서 그거는 제가 권해드릴 게 없네요. 이렇게 슈퍼 어딜 가나 과자는 비슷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김치도 종갓집 김치가 포장김치로 나와 있어서 오셔서 사가지고 시골 가시면 요긴하게 쓰실 수 있고요. 참치니 김치, 밑반찬들 다들 판매하는 데가 있는데 슈퍼 가시기 힘드시면 피클을 권해드려요. 여기 피클이 맛있습니다. 김치 없는데 라면 드실 때 피클이라도 드시면 느끼함이 조금 잡히니까요. 이상 과자 몇 가지 <clears throat> 알려드린다고 뜯어서 먹어봤는데요. 그냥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거를 알려드리려고 해봤습니다. 참고하시라고요.
중국 햇마늘이 들어왔네요. 몽골에서 중국 햇마늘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마늘찌를 담가 봐야 되겠어요. 예전에는 파랗게 변해서 마늘찌를 못 담갔었는데 요번에 성공하게 되면 더 많이 담가야 되겠습니다.